대중교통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가 해제됐습니다. 거의 2년 반 가까이 우리 얼굴의 반을 가려온 마스크를 벗을 수 있게 된 건데요.
그러나 많은 시민들은 코로나19 감염 우려와 익숙함 때문에 마스크를 그대로 쓴 채 버스와 지하철 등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윤성훈 기자입니다.
출근 시간대 서울 지하철 2호선 승강장. 마스크를 써야 할 의무가 사라졌는데도 이용객 대다수가 마스크로 코와 입을 가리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유행이 끝나지 않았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해제가 돼도 바이러스는 있는 상태니까 감기처럼 바이러스가 들어오면은 좋진 않으니까 가족한테도 그렇고 개인이 노력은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착용하고 있습니다.
다른 대중교통의 상황도 비슷합니다. 제가 나와 있는 서울역 버스환승센터에는 수많은 인파가 버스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시민 대부분은 마스크를 쓴 모습입니다.
자유롭긴 한데 아직 걱정되는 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아직 마스크를 벗어도 되는지 또 약간 또 다시 약간 그 코로나가 좀 다시 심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다만 마스크를 쓰지 않은 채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승객도 일부 눈에 띕니다. 착용 의무 해제를 반기며 아예 집에 마스크를 두고 나온 경우도 있습니다.
평소에 다닐 때보다 갑갑한 것도 많이 사라졌고 마스크 벗고 다니니까 뭐 이제 마스크에 묻는 뭐 냄새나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없어지고 피부 트러블도 많이 사라진 것 같아서 훨씬 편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도 단번에 마스크를 벗기엔 아직은 눈치가 좀 보이기도 합니다.
보니까 3분의 2는 쓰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런 거는 좀 눈치가 보이긴 보이는데 안경에 성에가 끼고 하니까 그런 면에서 저는 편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마스크 없이 탈 수 있는 건 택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택시기사들의 반응은 뚜렷이 갈렸습니다.
빠르진 않지만은 늦었는데 그래도 다행입니다. 우리 시민들이 참 이렇게 날씨도 더워지는데 벗는 거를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직은 택시 안에서는 안 벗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공간이 너무 좁아요. 서로 또 대화를 하잖아요. 여러 사람이 타면은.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아직은 좀 써야 될 것 같고.
대중교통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가 풀린 건 지난 2020년 10월 이후 2년 5개월여 만입니다. 그동안 마스크에 익숙해진 시민들이 벗는 걸 되레 꺼리게 되면서 온전한 일상 회복까지는 시간이 다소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YTN 윤성훈입니다.